자, 식을 간단히 해주세요 라는 거야. 이 무리식을 간단히 해주세요. 자, 보게 되면 나예요. 근호 안에 있는 이 식이 완전제곱식이고 나도 무슨 식이야? 완전제곱식이에요. 그치? 자, 그러면 이 식은 홀롤롤로 어떻게 되냐? 루트 마이너스 루트. 그때 나는 완전제곱식. 누구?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. 맞아요? 나도 무슨 식? 완전제곱식. 나는 뭐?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. 괜찮습니까? 어머나, 나예요. 근호 안이 완전제곱식이에요. 자, 그때 안에 거 제곱이에요. 다시 무슨 제곱이라고요? 안에 거 제곱이에요. 자, 그러면 안에 거 제곱은 홀롤롤로 근호를 풀 때 뭐를 붙여줘야 된다고요? 절대값을 붙여주셔야 된다고. 그치? 그럼 절대값 빼기 절대값으로 이 식은 바뀔 것이고, 나예요. 그때 x 플러스 x분의 일을 써주시고 여기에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써주시면 되는 거 맞지? 그러니까 윗식과 아랫식 정확하게 같은 식이 되고, 다시 윗식과 아랫식 정확하게 무슨 식이 된다고? 같은 식이 된다는 거야. 이 식을 간단히 해달라는 거지. 자, 근데 문제에서 지금 x값의 범위를 준 거야. x값의 범위는 영과 일 사이. 괜찮아요? 양수예요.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은 수 x예요. 자, 그러면 x분의 일이라고 불리는 이 숫자는 어떻게 되는 거니? x가 양수야. 그럼 그거에 대한 역수 x분의 일도 당연히 양수일 것이고, 자, 나야. 홀롤롤로 얘 역수를 취해봐. x의 역수 x분의 일, 일의 역수 일. 맞아요? 그러면 둘 다 양수일 때 역수를 취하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은 뭐해? 싹 바뀌는 거 맞지? 여기까지 괜찮아요? 자, 그때 나야. 어? 두 양수의 합이야. 그러니까 절대값 기호하는 무슨 수? 양수가 되고, 나는 x에서 x분의 일을 뺀대. x는 영과 일 사이의 숫자. 맞아? 나는 작은 수가 되고, x분의 일, x를 이분의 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분의 일분의 일, 이가 되는 거 맞지? 나는 당연히 무슨 수? 큰 수야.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니까 그 결과는 무슨 수? 음수겠지. 예. 그럼 나는 이젠 절대값 기호만 풀면 되는 거니까 이 절대값 기호를 풀 때는 절대값 안이 양수니까 그대로 풀려주시고, 괜찮습니까? 나예요. 홀롤로 절대값을 풀 건데 이번에 풀 때는 뭐야? 절대값 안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는 거 맞지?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다시 마이너스를 붙이면 뭐로 바뀌는 거지? 플러스로 바뀌는 거지. 그럼 내가 이 식을 간단히 해주시면은요, x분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소거가 되면서 몇 x? 이엑스가 됩니다. 요렇게 이 무리식의 값을 간단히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좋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 예제 볼게요.
첫 번째 예제는 x값에 내가 범위를 줬어요. 몇과 몇 사이? 영과 일 사이라고. 지금은 x값의 범위가 없는데 지금 이 무리식의 값을 뭐 해달라고요? 간단히 해달라고요. 그런데 똑같아요. 뭐가 똑같은 거냐? 지금 근호 안에 있는 이 식, x에 대한 이 차식인데 완전 제곱식이고 나도 여전히 무슨 식? 완전 제곱식이에요. 자, 그렇다면 이 식은 같다. 자, 안에 거 제곱이죠. 그러면 나는 절대값으로 풀 거고 안에 거 제곱이니까 마찬가지로 뭐를 절대값으로 풀 거예요. 자, 우리들을 있는 기호는 덧셈 기호요. 자, 그러면 나야 요 식은 x 플러스 이의 제곱, 안에 거 제곱이라서 절대값, 그래서 여기다 x 플러스 이 갖다 쓸 것이고 나는 여기는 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안에 거 제곱이니까 절대값으로 요렇게 풀어준 거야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럼 이 식을 간단히 한다는 것은 우리가 절대값 기호 두 개를 포함한 식이 되고, 그럼 마찬가지로 공통수학 원에서는 얘를 뭐 했던 거지? 케이스를 분류하지 않았었나? 맞아요? 자, 아, 나예요. 케이스에 따라서 이 값은 바뀌어갈 거라는 것이. 어떻게? 나야 수직선상을 그려보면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든 x의 값 뭐 있어요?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. 나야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든 x의 값 뭐가 있어요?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케이스 분류를 한번 해보면, 케이스를 분류 한번 해보면 x값의 범위에 따라서 이 식의 모양이 달라질 텐데, 자, 색칠하는 이런 부분, 즉 x라고 불리는 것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홀롤롤로 뭐하다? 작다. 괜찮아? 나예요. 뭐 요런 부분, 노란색 부분, 등호는 어디 한 군데만 붙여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일보다는 작다. 뭐 이런 부분. 자, 등호는 한 군데만 그냥 아무데나 붙여주면 되니까 이런 부분, x라고 불리는 것은 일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, 괜찮습니까? 이때에 따라서 식의 모양이 달라질 거라는 거지. 그럼 이때 이 범위, 주황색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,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, 마이너스 일억 같은 걸 생각해보면 홀롤로 대입하면 양수, 음수, 음수. 그러니까 어, 절대값 기호가 풀릴 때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줘야 되고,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값 마이너스 일억을 대입하게 되면 당연히 무슨 수? 음수가 되니까 여전히 이 절대값 기호를 풀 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겠지. 그러면 이 범위에서 이 식의 모양은, 맞아요? 어떻게 변하는 거야? 얘를 그냥 정리를 해주시면 마이너스 이엑스 거기에 뭐라고? 마이너스 이다. 이런 식으로 식의 모양이 바뀔 것이고, 이 범위에서는 x 대신 영을 대입해봐. 그럼 나는 양수. 그러니까 절대값 기호가 풀릴 때 그냥 풀릴 것이고, 영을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음수니까 절대값 기호가 풀릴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.
그러면 이 범위 속에서, 맞아요? 이 식의 모양은 얘를 정리해 주시면 몇이 되는 거고? 삼이 되는 것이고. 괜찮아요? 자, 그런 다음에 나예요. 이 범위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홀롤로 절대값, 절대값이 다 무슨 수가 되는 거니까? 양수가 되는 거니까 절대값 기호가 풀릴 때 둘 다 그냥 이렇게 풀리겠네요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럼 얘를 정리해 주시면 몇 x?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다. 예. 범위에 따라서 이 식의 모양도 바뀌어갈 것이다. 이렇게 우리는 볼 수 있다, 없다? 있다.